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빛이 감춘 비밀, 스펙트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우리가 매일 보는 빛 속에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우리가 보는 무지개는 아름다운 빛의 연속입니다. 빨강부터 보라색까지 모든 색이 끊어지지 않고 이어지는 빛의 띠를 연속 스펙트럼이라고 부르죠. 하지만 세상의 모든 빛이 이런 모습을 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어떤 빛들은 우리에게 또 다른 비밀을 보여주죠. 이 비밀을 밝혀줄 특별한 도구가 바로 회절격자 분광기입니다. 이 장치로 원소의 빛을 살펴보면 어떨까요? 무지개와 달리 검은 바탕에 특정한 색깔의 선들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선 스펙트럼입니다. 놀랍게도 이 선들의 위치와 개수는 원소마다 모두 다릅니다. 이 선 스펙트럼은 마치 사람의 지문과 같습니다. 세상에 똑같은 지문이 없듯이 이 선의 배열 역시 각 원소가 가진 고유한 특징이죠. 우리는 이 스펙트럼을 분석해 눈에 보이지 않는 원소의 정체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 불꽃놀이의 화려한 색깔들은 바로 원소들이 가진 특별한 지문이 빛으로 드러나는 현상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주로 일부 금속 원소에서 나타나는데 불꽃의 열에너지를 받으면 그 숨겨진 지문을 빛으로 보여주죠. 수많은 원소들이 동시에 자신만의 특별한 지문을 빛으로 드러낼 때 그 빛들이 한데에 모여 눈부신 불꽃놀이의 아름다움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스펙트럼 분석 기술은 이렇게 원소의 지문을 읽어내 멀리 떨어진 별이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지까지 밝혀냅니다. 스펙트럼은 단순한 색깔이 아니라 세상 모든 물질이 남기는 가장 특별하고 중요한 흔적인 셈이죠.